좋은 매물을 원하시나요? 그럼 표소연을 클릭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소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600평대로 땅이 넓고 산세가 좋으며 가격도 저렴하게 나온 멋진 토지를 보러 충청북도 충주시 수안보면으로 왔는데요. 바로 보이는 이 농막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할 우리 토지입니다. 먼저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고요. 우리 토지는 농림지역이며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2226제곱미터로 약 673평이에요. 이번엔 현장으로 가서 우리 토지와 농막 내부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우리 토지는 6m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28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들어오는 길은 1차선 도로지만 인근에 집이 많이 없고 도로 끝자락이라 차를 마주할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우리 토지 앞쪽으론 산에서부터 흐르는 맑은 개울도 있어요. 이 농막이 있는 토지가 오늘 보여드릴 우리 토지고요. 우리 토지는 국유지에 붙어 있어 이 국유지를 주차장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농막 있는 쪽을 보기 전 아래쪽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영상이 보이는 이 차고 앞쪽부터가 대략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고 있는 쪽은 국유지라 매도자님께서 현재 주차장으로 사용 중입니다. 이 텃밭 일부도 국유지고요. 우리 토지는 673평인데 국유지 100평 정도를 더 쓰고 있어 실제 평수보다 더 넓게 토지를 이용 중이었어요. 야자매트가 깔끔하게 깔린 곳으로 쭉 올라가면 우리 농막이 나오고요. 농막 아래쪽도 전부 우리 토지입니다. 이곳엔 40그루의 자두나무가 식재되어 있는데요. 매해 아주 달고 맛있는 자두를 잔뜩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우리 토지는 사방으로 햇빛도 잘 받고 토지도 비옥하니 자두뿐 아니라 원하시는 다른 과일들도 많이 심을 수 있으실 거예요. 가까이에서 바라보는 우리 토지에 있는 농막이고요. 이 농막은 주문 제작한 농막이라 구매하시는데 무려 5천만 원 이상이 들었다고 해요. 그만큼 내부도 멋진데 내부는 외부를 다 본 후 보여드릴게요.
농막 앞쪽으론 나만의 작은 정원처럼 잔디가 예쁘게 깔려 있고요. 이 잔디는 일반 잔디가 아닌 매도자님께서 직접 경남 진주까지 가서 공수해온 토종 잔디라고 합니다. 이렇게만 보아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토지죠. 우리 토지 매도자님께선 은퇴 후 나만의 놀이터로 쭉 사용하시려 했던 공간이라 곳곳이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 개인 사정상 매도하시게 되어 굉장히 아쉬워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뿐 아니라 주변 산세가 좋아 풍경까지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농막 앞쪽으론 분리할 수 있는 데크형 평상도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 원하시는 대로 데크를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 토지도 우리 토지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소나무 아래 돗자리를 피고 독서를 하거나 피크닉을 즐겨도 좋을 것 같았고요. 추후 정자나 평상을 두어 조용히 풍경을 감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너무 알찬 공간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토지는 토지 어느 쪽에서 보든 풍경이 참 아름답고요. 이렇게 한적하고 평화로우면서도 수도권 면 소재지 충주 시내도 가까운 편이라 처음 시골 생활을 누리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이제 외부는 다 둘러보았고 농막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농막 내부를 보시면 우리 농막은 프리미엄 농막답게 고급스러운 호텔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농막인데도 층고가 높은 편이며 조명도 주택만큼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 해요. 또 농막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참 좋고요. 큰 창에선 밖으로 바로 나갈 수도 있고 잔디 정원도 한눈에 보여 그 어떤 전원주택도 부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면마다 창들이 있어 채광이 좋고 평수도 더 넓어 보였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우리 토지에 있는 이 농막은 무려 5,500만 원을 들여 주문 제작한 농막이라고 합니다.
거실 옆으론 주방이 길게 있고요. 구조가 잘 빠져 있어 작은 테이블 둘 자리도 있고 최적의 동선을 위해 계단 아래 수납장 및 냉장고 자리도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주방엔 세탁기도 당연히 둘 수 있고요. 싱크대도 기역자형이며 수납 공간이 위아래로 있어 수납 걱정도 없겠고 화이트톤이라 아주 깔끔했어요. 농막에 이 정도 퀄리티의 주방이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지 않나요? 주방 안쪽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쾌적한 화장실이 나옵니다. 우리 농막은 화장실도 원룸에 있는 화장실들보다 훨씬 널찍했어요. 이번엔 다락방으로 올라가 볼게요. 우리 농막의 다락방도 층고가 높고 벽면마다 창이 있어 환기시키기 좋겠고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방 크기도 넓어 침실로 이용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곳곳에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어 유용하게 쓸 수 있겠고요. 우리 농막은 넓게 구조가 잘 빠져 있어 별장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내외부 모두 완벽한 우리 토지의 가격은 1억 5천만 원으로 저렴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꼼꼼히 영상 확인 후 연락 부탁드립니다. 또한 현장 안내는 최소 하루 전 부동산으로 연락 부탁드릴게요.